어떤 두 사람이 연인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선은 사랑에 빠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할 테고, 특정한 타입을 만나면 사랑에 빠질 수 있도록 이상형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해서 연인 관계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연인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두 사람이 만나 눈이 맞고 특별한 관계로 도약할 만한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여기서 사랑에 빠지는 마음과 이상형은 일종의 경향성, 다시 말해서 교제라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도록 깔리는 배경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조건은 우리가 이제까지 배운 개념인 행성과 별자리가 보여줍니다. 이렇듯 배경 조건이 깔리는 건 필수지만 배경 조건만으로는 연인 관계가 될 수 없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기 위해서는 그러한 배경 조건을 바탕으로 특정한 사건이 일어나야 하는데요. 이러한 사건은 천궁도에서 행성과 행성끼리 혹은 행성과 감응점이 특정 각도를 이뤄야 일어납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두 연인이 서로에 대해 불만스러운 마음을 가지는 것은 행성과 별자리로 인한 배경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배경 조건, 불만스러운 마음 때문에 서로 마찰을 빚고 결국 이별에 이르게 되는 것은 행성끼리 혹은 행성과 포인트가 특정 각도를 맺어서 사건을 일으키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삶은 배경 조건, 경향성만으로 구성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터닝 포인트가 될 만한 중요한 사건들로 인해 특정 방향을 향하면서 흘러가게 됩니다. 이처럼 삶의 중요한 점을 찍는 사건을 일으키는 개념을 각도, 줄여서 각, 다른 말로 aspect라고 부릅니다. 행성과 행성끼리 혹은 행성과 포인트가 특정 각도를 맺어서 중요한 사건을 일으키는 것을 각, aspect라고 합니다. 여기서 천궁도의 스토리를 끌어가는 건 등장인물, 행성이고 무대 배경이나 소품, 즉 포인트는 수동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포인트끼리는 사건을 일으킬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건을 일으키는 것은 무조건 등장인물, 행성이므로 무대 배경이나 소품인 포인트가 사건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등장인물, 행성과 반드시 각을 맺어야 합니다. 천궁도상에서 각도는 위와 같이 안쪽 원에 서로를 연결하는 선으로 나타냅니다.
천공도상에서 각이 형성된다는 것은 어떤 행성이 내는 빛이 다른 행성이 내는 빛과 만나서 섞이거나 특정 포인트에 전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알아둬야 할 것은 행성마다 내는 빛의 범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빛의 범위를 오브라고 부르고 그 오브를 반으로 나눈 것, 그러니까 행성 가까이에서 빛의 범위가 보다 센 범위를 moiety라고 지칭합니다. 이러한 오브는 행성마다 다르고 천공도상에서는 별자리의 도수로 표현합니다. 행성별 오브는 다음과 같은데요. Luminary, 그러니까 태양과 달, 그리고 목성과 토성은 오브가 넓은 데 반해 수성, 금성, 화성은 비교적 오브가 좁은 편입니다. 그러면 천공도상에서 각의 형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각을 이루려면 행성끼리 혹은 행성과 포인트가 특정 각도를 맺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어떤 행성이 위치한 별자리의 다음 다음 별자리에 위치한 행성이나 포인트를 본다고 해보겠습니다. 별자리 하나가 30도니까 두 번 건너뛰어서 60도가 되는 셈입니다. 이것을 60도 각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어떤 행성이 위치한 별자리의 다음, 다음, 다음 별자리에 위치한 행성이나 포인트를 보면 별자리를 3칸 건너뛴 셈이기 때문에 30 곱하기 3, 90도 각이 됩니다. 세 번째로 어떤 행성이 위치한 별자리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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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별자리, 즉 4칸 건너뛴 별자리에 위치한 행성이나 포인트를 보는 것을 120도 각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 마주보는 별자리에 위치한 행성이나 포인트를 보는 것은 원을 반으로 나눈 180도 각입니다. 그리고 마주보는 별자리에 대해서는 앞서 주제, disposition에서 배운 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같은 별자리에 있는 행성이나 감응점을 보는 것은 영도각, 서로 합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천공도는 원 모양이기 때문에 다음 별자리가 아니라 이전 별자리여도 상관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별자리 간의 각의 종류가 성립이 되었다면 다음으로 봐야 할 것은 서로의 빛이 섞이는지, 즉 오브의 범위 안에서 각이 형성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이 경우 태양은 쌍둥이 자리 3도에 위치하고 달은 쌍둥이 자리의 이전 이전 별자리인 양자리 1도에 위치합니다. 즉 별자리상으로는 60도 각을 맺지만 도수상으로는 태양이 쌍둥이 자리 3도, 달은 양자리 1도에 위치하여 2도의 간극이 생기기 때문에 도수상으로는 정확히 60도의 각을 맺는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태양의 오브는 약 17도, 달의 오브는 약 12도이므로 태양과 달의 평균 오브가 15도라고 보았을 때 둘 간의 간극이 2도, 즉 15도 안에 충분히 들어갈 뿐만 아니라 오브의 반인 moiety, 즉 둘의 평균 moiety인 약 7도 안에도 충분히 들어가는 간극이므로 그러한 간극이 가깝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오브뿐만이 아니라 moiety 안에서도 서로의 빛이 섞이고 있으므로 도수상으로 서로의 도수가 일치하여 정확히 60도 각을 맺는 건 아니더라도 서로의 빛이 충분히 섞이는 가까운 60도 각을 맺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태양은 쌍둥이 자리 3도, 달은 쌍둥이 자리의 다음, 다음, 다음 별자리인 처녀자리 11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 행성이 별자리상으로 맺는 각은 90도 각입니다. 그런데 둘의 도수가 정확히 일치하지 않고 태양은 3도, 달은 11도, 즉 8도 간의 간극이 있으므로 도수상으로는 정확한 90도 각을 맺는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태양과 달의 평균 오브는 15도, 평균 moiety는 그 반인 7.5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위에서 태양과 달의 간극은 8도이므로 둘의 평균 오브인 15도 안에는 충분히 들어가지만 둘의 평균 moiety인 7.5도 안에는 아슬아슬하게 들어가지 않으므로 오브 안에서는 빛이 섞이지만 빛의 세기가 보다 강한 moiety 안에서는 빛이 섞이지 않는 약간 먼 90도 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예시로 들었던 60도 각보다 먼 각인 셈입니다. 이렇게 각이 형성되는지 살펴보려면 먼저 위치한 별자리 간의 관계를 살펴보아서 각의 종류를 잡아야 합니다. 만약 60도, 90도, 120도, 180도, 0도 어디에도 속하지 않으면 일단 별자리 간의 관계에서부터 각이 형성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즉 예선에서 탈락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예선을 통과해서 별자리 간의 관계로 각의 종류가 잡히면 두 번째로는 도수를 살펴보고 둘 간의 간극을 계산해서 각이 둘의 평균 오브나 moiety 안에서 형성되는지 얼마나 가깝고 먼 각인지 살펴보면 됩니다. 앞서 각에는 크게 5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들 중 길한 성격을 띠는 길각은 60도각과 120도각이고 흉한 성격을 띠는 흉각은 90도각과 180도각입니다. 그리고 0도각은 서로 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길각에도 흉각에도 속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길각인 60도각은 이런 별표 모양의 기호로 나타냅니다. 정식 명칭은 육각, sextile입니다. 두 번째 길각인 120도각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기호로 나타냅니다. 정식 명칭은 삼각, trine입니다. 흉각 중 하나인 90도각은 이렇게 사각형 모양의 기호로 나타냅니다. 정식 명칭은 직각, 스퀘어입니다. 또 다른 흉각인 180도각은 이러한 모양의 기호로 나타냅니다. 정식 명칭은 대립각, opposition입니다. 길각도 흉각도 아닌 영도각은 이러한 모양의 기호로 나타냅니다. 정식 명칭은 회합, 편하게 합한다고 칭하며 conjunctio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지와 하지축과 춘분과 추분축을 기준으로 서로 도수상으로 대칭을 이루는 antition, contrantition이 있습니다. 길각은 사건이 일어나는 과정이 원만하고 부드럽습니다. 반면에 흉각은 사건이 일어나는 과정이 다소 거칠고 불편합니다. 합은 사건의 세기를 강화시킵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점은 길각과 흉각처럼 각의 기륭은 사건의 결과와 상관없이 과정의 원만함이나 불편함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즉, 흉각을 맺어서 과정이 거칠더라도 일의 결과는 좋을 수 있고 사건이 일어나는 과정이 부드럽고 원만하더라도 정작 일의 결과는 생각보다 덜할 수 있습니다. 즉, 각의 기륭이 보여주는 과정의 기륭은 사건 자체의 기륭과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건의 기륭은 무엇에 달려 있을까요? 답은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개념인 행성에 있습니다. 길성인 목성과 금성은 말 그대로 길한 사건을 일으킵니다. 반면에 흉성인 토성과 화성은 흉한 사건을 일으킵니다. luminary는 광원이라는 의미처럼 각을 맺은 행성이나 감응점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춰주고 그중 달은 조명을 비춰줌과 동시에 각을 맺는 다른 행성의 색깔로 덧칠됩니다. 달 자체가 기본적으로 백지 같은 행성이기 때문입니다. 수성은 투명한 행성답게 각을 맺은 행성을 흉내냅니다. 이렇듯 사건의 기륭을 결정짓는 건 가장 처음에 배운 기본적인 개념인 등장인물, 즉 행성입니다. 기륭은 행성의 본질에 달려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행성끼리 혹은 행성과 포인트가 각을 맺을 때 간극이 거의 없는 도수가 정확히 일치하는 각을 맺는 경우를 파틸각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태양이 3도, 달이 3도의 위치에서 서로 도수가 같아 간극이 없는 정확한 각을 맺는 경우를 가리킵니다. 파틸각은 간극이 없는 정확한 각이므로 사건을 일으킬 때 과정이 신속하게 진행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다가가는 각, applying과 멀어지는 각, separating을 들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 파틸각처럼 정확하게 각을 맺는 게 아니라 둘 간의 간극이 있기 마련인데요. 이처럼 간극이 있을 때 서로가 정확한 각을 맺기 위해 가까워지고 있는 중인지 혹은 반대로 정확한 각을 맺은 다음 멀어지고 있는 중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태양과 달은 90도 각을 맺고 있으며 둘 중 보다 빠른 행성은 달입니다. 태양이 달에 비해 상대적으로 느리게 움직이고 있을 동안 달은 보다 빠른 속도로 1도, 2도, 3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3도쯤 갔을 때 태양과 정확한 파틸각을 맺게 됩니다. 즉, 달은 태양과 가까워지는 중이므로 예시의 각은 가까워지는 각, applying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태양과 달은 90도 각을 맺고 있으며 달은 처녀자리 5도에 위치합니다. 달은 이미 이전에 3도에서 태양과 정확한 파틸각을 맺었다가 4도, 5도 이렇게 움직이는 중입니다. 즉, 달은 태양과 만났다가 멀어지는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의 예시는 멀어지는 각, separating이라고 봐야 합니다. Applying 각과 separating 각은 말 그대로 시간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전에 형성되었을 각일수록 과거의 사안이고 미래에 형성될 각일수록 훗날 벌어질 일입니다. 한편 출생천궁도 natal에는 이러한 시간차가 인생 전반에 적용되어서 separating 각은 주로 인생의 초년에 벌어지는 사건, applying 각은 주로 어느 정도 성장하고 나서 혹은 인생의 장년 이후에 벌어지는 사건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분법으로 딱딱 구분되는 것은 아니므로 실제 인생에 대입해보면서 융통성 있게 살펴야 합니다. 단시점성술, 호라리의 경우에는 이러한 separating 각과 applying 각이 천궁도를 열어본 시점을 기준으로 separating 각은 말 그대로 그 이전에 벌어진 사건, applying 각은 이후에 드러날 사건으로 발현됩니다. 차트를 열어본 시점을 출발선 삼아서 이전과 이후 이렇게 적나라하게 살펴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행성들의 왕인 태양과 다른 행성이 회합하는 특수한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bust, under sunbeam, 그리고 chasm이라는 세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태양의 orb, 즉 17도 이내로 다른 행성과 합을 할 경우 합하는 행성이 태양의 빛, 그러니까 태양의 영향권 안에 들어가 태양의 강렬한 빛에 타게 된다고 봅니다. 이것을 태양의 빛 아래에 있다는 뜻으로 under sunbeam이라고 부릅니다. 예시의 경우 달이 태양으로부터 10도 정도 떨어져서 타고 있기 때문에 태양의 orb 17도 안에 들어가므로 예시의 달은 under sunbeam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이번 예시의 경우 달이 아까보다 태양과 훨씬 가까운 데 위치해서 태양에게 타고 있습니다. 태양의 오브인 17도 안에 충분히 들어갈 뿐만 아니라 태양의 moiety인 8도 30분 안에도 충분히 들어가는 간극이므로 이처럼 태양 가까이에서 타는 정도가 보다 심한 경우를 combust라고 지칭합니다. 예시의 경우 달이 태양으로부터 2도 떨어져서 타고 있기 때문에 보다 가까이 타는 경우, 즉 combust에 해당됩니다. 이처럼 어떤 행성이 under sunbeam, 특히 combust일 경우 그리스 신화의 이카루스처럼 강렬한 태양빛에 눈이 멀어 맹목적이고 사리 분별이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행성의 고유한 역할을 비효율적인 소모시키는 방향으로 발휘하게 됩니다. 특히 가까이 탈수록 피해의 정도가 심하고 applying으로 합하면 시간이 흐를수록 그 피해의 정도가 커지거나 그 행성이 맡은 사안이 오래가지 못하고 태양빛에 소멸되어 갑니다.
여기서 예외적으로 특별한 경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별자리상의 도는 총 60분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태양과 17분 이내로 합하면, 즉 매우 가깝게 합하면 태양을 심장과 합한다고 보아서 under sunbeam이나 combust와 달리 길하게 여깁니다. 예시의 경우 달이 태양과 같은 도수에 위치하고 간극이 불과 13도밖에 되지 않으므로 달은 태양과 거의 한 몸이나 다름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는 태양에게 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왕의 수혜를 입는다는 뜻에서 카지미라고 따로 지칭합니다. 어떤 행성이, 특히 달이나 수성, 금성처럼 빠른 행성이 카지미가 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특히 수성과 금성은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지지 않고 가까이에서 운행하는 행성들이므로 under sunbeam이나 combust의 확률이 다른 행성들보다 높습니다. 이처럼 카지미는 보기 드문 특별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시천궁도에서 태양은 물병자리, 달은 물병자리의 다음 다음 별자리인 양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태양은 7도, 달은 5도, 즉 둘 사이의 간극은 2도이므로 파텔각은 아니지만 비교적 상당히 가까운 육각을 맺고 있습니다. 달은 5도, 6도, 7도 이렇게 운행해서 태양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즉 luminary의 육각은 applying 각입니다. 참고로 태양은 물병자리에서 detriment 상태입니다. 수성은 물병자리 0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태양과 7도 정도 떨어져 있으므로 combust 상태입니다. 그리고 수성은 정상적인 속도로 순행하는 중이기 때문에 태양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즉 applying combust입니다. 금성은 물고기 자리에서 exaltation 상태이며 마주보는 처녀 자리에서 역행하고 있는 화성과 6도 간극으로 대립각을 맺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속도로 운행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금성과 화성 중 속도가 더 빠른 쪽은 금성이고 금성은 점점 앞으로 운행하면서 화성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즉 둘의 대립각은 applying opposition입니다. 목성은 황소자리에 위치하고 fortuna는 처녀자리 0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황소자리와 처녀자리는 120도 관계이고 목성과 fortuna의 간극은 2도이기 때문에 가까운 삼각을 맺고 있습니다. fortuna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운행하지 않으므로 이 경우에는 목성의 움직임만 살펴보면 되는데요. 목성은 속도가 워낙 느리긴 하지만 2도, 3도 이렇게 운행하고 있으므로 fortuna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중입니다. 즉 목성과 fortuna의 삼각은 separating trine입니다. 그 밖의 각들도 이런 식으로 살펴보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별자리에서 행성끼리 혹은 행성과 포인트가 각을 맺었을 때 위치한 별자리의 disposition, domicile, exaltation, detriment, fall에 따라 상대방에게 특정한 태도를 취하는 개념인 reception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각도와 이전에 배운 주제, disposition을 합해서 응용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점성술 강의는 매번 새로운 개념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전의 개념을 응용하는 식으로 새로운 개념을 익혀나가기 때문에 먼저 배우는 개념일수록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행성과 별자리, 특히 행성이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reception 개념에 들어가기 전에 이전에 배운 개념들을 충분히 복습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럼 다음 강의를 기대해 주세요.